자, 오늘은 가위 컷하는 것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가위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옆에 뭐 보시면은 이런 쭉 가다가 여기 끝부분이 커브돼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. 수평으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커브돼서 올라가 있습니다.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죠. 이 모든 기구 중에 가위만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가위질을 하는 겁니다. 네, 나머지 도구들은 손가락을 안 넣는데 가위만 이렇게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요 가위질을 하는데 보통 기본이 이렇게 여기 벌어진 데 있죠. 여기다 이렇게 손을 놓고 들어가서 가위를 근접한 노트 위에 가서 여기서 이제 벌린 다음에 이렇게 컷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가위를 들어갈 때 처음부터 이렇게 벌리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가까이 가서 여기서 이제 벌리는 버릇을 들으셔야 돼요. 1차적으로 대부분 여기서 갈 때 여기서부터 벌리면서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가위질을 하면서 딴 거에 걸릴 수도 있고 그런 위험이 발생되기 때문에 항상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이제 벌려서 가위를 컷하는 버릇을 들여야 합니다. 두 번째로 이 끝에서 약 요 정도 있죠. 약 1cm 정도, 1에서 1.5 사이, 그 1cm 정도 안에서만 이제 가위가 컷을 해야 돼요. 요 정도, 요 안에서 요 정도, 요 정도까지는 이제 되는데 여기 한 요 안에서 1cm 정도까지만 벌려서 들어가야지, 더 벌려서 이런 식으로 이제 끝까지 들어가면은 나중에 이 앞쪽으로 이제 조직이랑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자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 끝에서 0에서 1cm 사이 안에서 가위가 컷을 할 수 있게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컷을 하시러 들어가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 컷을 하러 들어갈 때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나중에 이게 힘들어요. 그래서 어깨 힘 빼고 들어가서 여기 노트 위에서 이제 자른다는 식으로 이제 들어가서 컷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가위가 이거 커브가 돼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기 노트를 잘라 들어갔을 때 이 엉덩이를 이 뒤를 이렇게 들어줘야 돼. 이렇게. 그래야 이 커브면이 수직에 맞게 돼서 이렇게 잘라집니다. 이렇게 잘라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들어가면 안 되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렇게 들어줘서 요게 수직으로 들어가게 해서 여기가 이제 컷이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서 되게 맞춰서 컷하고 정확히 컷을 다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오셔야 합니다. 그걸 잊지 말아 주세요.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어깨 힘 빼고 가위를 받치고 들어가서 노트 가까이 간 다음에 여기서 가위를 벌려서 이 정도 0에서 1cm 사이까지 벌려가지고 여기서 노트에 들어가서 맞아서 이제 조직이 없는 식으로 들어가서 이제 자르고 정확히 자르고 그 다음에 끝나면 그때 이렇게 빼는 겁니다. 그냥 훅 이렇게 빼버리면은 노트가 이게 안 잘려요, 실이. 그래가지고 씹히거든요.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정확히 자른 다음에 나오는 그런 습관을 들으셔야 합니다. 물론 두 손으로 받치면 좋은데 두 손을 못 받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한 손으로 가서 정확히 떨지 않게 가서 자르시고 나오셔야 하는 걸 잊지 마시고요. 가위를 물론 이런 식으로 잘라서 잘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실패할 확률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 오른손 가위이기 때문에 요게 맞는 방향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잡으셔서 맞춰서 들어가서 컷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